자, 오늘 글로벌 경영 제오 주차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글로벌 금융 환경입니다. 첫 번째, 국제통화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IMF, 뭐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죠? 뭐 지금 벌써 이십 년이나 지났네요. 여러분들이 체감은 못했겠지만 말은 한 번씩 다 들어봤을 겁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이천일 년 사이에 한국이 구제금융 요청을 한 사건이죠. 어, 아이엠에프는 International Monetary Fund의 약자인데요. 음, 아이엠에프의 탄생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IMF 체제는 어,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에 어, 전 세계 기업들에게 안정적인 국제금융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설립이 됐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금본위 제도 또는 골드 스탠다드가 기본적인 국제통화 시스템이었죠. 참고로 금본위 제도란 각국 화폐의 금과의 교환 비율을 정해놓고 언제든지 금으로의 어, 태환성을 보장해주는 제도인데, 천팔백 년 후반부터 세계 뭐 주요 무역국가 영국, 독일, 일본, 뭐 미국 등이 모두 채택해 왔었습니다. 금본위 제도는 국제무역수지 흑자 또는 적자가 났을 때 금으로 어, 지불을 하는 국가 간에 실질적으로 어, 금이 이동하게 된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그래서 각국이 국제무역수지 균형을 유지하고 통화량 남발을 억제하게 하는 안정적인 국제금융제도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금본위 제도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반발하고 난 후에 각국 정부들이 그 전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서 화폐를 남발하게 되고 그 결과 어, 금본위 제도는 붕괴하게 됩니다. 결국 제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각국의 인플레이션이 엄청 생겨나게 되고 그리고 환율이 급등하는 사건 등 전 세계적으로는 국제통화 시스템이 불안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가는 천구백사십사 년에 전 세계 사십사 개국의 대표들은 미국의 브레튼 우즈라는 도시에 모여서 전쟁이 끝난 뒤에 다시 안정적인 국제통화 시스템으로 복귀하기 위한 목적의 회담을 가집니다. 그 결과 bretton woods 또는 IMF 시스템이라고 하는 고정환율 제도가 탄생하게 됩니다.
어, 이 아이엠에프의 시스템은 금본위 제도와 유사하게 미국의 달러를 기축통화로 삼아서 각국의 환율을 미국의 달러에 대한 환율로서 고경, 고정시켜 놓는 것이죠. 어, 고정환율 제도로 대표되는 아이엠에프 체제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원활하게 운영됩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와서 점차 붕괴 조짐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이 베트남 전쟁에 깊숙이 개입하면서 전쟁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달러화를 지나치게 많이 발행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달러화 가치가 폭락하게 되고, 이렇게 또 폭락한 달러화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이엠에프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는 다른 국가들의 환율은 상대적으로 고평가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근데 그 이후에도 미국이 달러를 계속 남발하고 미국의 무역 적자가 큰 폭으로 증가함에 따라서 더 이상 고정환율제를 유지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천구백칠십일 년에 미국은 고정환율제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고정환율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설립된 아이엠에프는 이 제도가 붕괴된 이후에는 회원국에게 단기적으로 외환을 대여해주고 그 나라가 구조조정을 통해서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역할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은 국제통화제도에서 변동환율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변동환율제란 말 그대로 환율이 그날그날 그 시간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 자유롭게 변동하는 제도를 의미합니다. 변동환율제는 아이엠에프 체제 하에 고정환율제에 비해서 각국의 통화정책이 자국의 사정에 따라 독자적으로 운영될 수 있다는 장점과 국제무역 수지의 흑자나 적자에 따라 이를 해소를 위해 환율이 자유롭게 변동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단점의 경우는 환율 예측의 불확실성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 한 달 뒤에 해외여행을 갈 계획을 짰다고 합시다. 그래서 친구들과 지금 환율 시점에서 달러를 바꿔서 현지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쭉 적어보니까 한 열 가지 된다고 해요. 그런데 한 달 뒤에 여행을 가기 전날 환전을 하기 위해서 환전소에 가니까 원화가 평가 절하가 돼서 원화 가치가 낮아져서 달러 금액이 한 달 전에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작게 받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하면 현지에 여행을 가서 열 가지 하려고 하던 것을 한 여섯 가지, 일곱 가지 밖에 못하고 돌아오게 되죠.
그리고 평가 절하의 어, 경우 기업에게도 또 영향을 미치는데, 수입을 해서 판매를 하는 기업일 경우에 원화가 평가 절하가 되면, 원화 가치가 낮아지면, 그러면 원래 샀던 해외의 물건 보, 어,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원화를 지불하고 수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을 잃어버리게 되겠죠. 자, 그리고 반대로 예상치 못했던 원화의 평가 절상은 한국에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기업에게 수출품 가격을 높여서 가격 경쟁력을 상실하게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변동환율제는 이러한 환율 예측의 불확실성이 있다는 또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변동환율제 하에서 환율이 지나치게 변동하는 걸 막기 위해 일부 국가들은 환율의 변동폭을 제한하는 관리 변동 환율제를 실시하고도 있습니다. 이 제도 하에서는 환율이 어느 정도 변동하게 되면 중앙은행이 개입해서 환율을 안정시키기도 합니다.